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2024년도 하반기에 진짜 대박나서 말년까지 대박나는 띠, 어떤 띠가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잘 먹고 잘 사는 게 대박나는 때야, 그죠?
그렇죠.
맞아요. 무난하게 사는 거.
네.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이 말년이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띠들은 돼지띠, 예, 그 다음에 닭띠, 소띠, 양띠 분들.
돼지띠, 닭띠, 네.
이분들이 굉장히 말년 들어서서 거진 그 초반에는 많이들 조금 괜찮았다가 중년 때 좀 힘드신 분들도 많으셨을 거야.
네.
근데 이분이 말년으로 들어가면서부터 이렇게 안정권에 들어선 띠들이에요.
그러면은 자, 각자 이유를 한 번씩 그래도 조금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대박이 나서.
돼지띠들은 굉장히 온순한 거 순한 거 같으면서도 굉장히 고집이 굉장히 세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이 고집을 안 부려 평상시에는.
네.
근데 안 부리다가 우리가 쓸데없는 고집, 그런 고집이 굉장히 세요, 사실 돼지띠들이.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내가 어떤데 이제 고집 부릴 때 안 부릴 때를 잘 구분해서 좀 고집을 갖다가 뭐 부렸다 안 부렸다 했으면 좋겠어.
네.
소띠 이분들은 초년 중년에 내가 벌어서 내가 자수성가해야 되는 사람들이 많어.
네.
이제 말년에 들어서서
네.
이 수확을 걷는다, 자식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는다던가 이 거진 자식들한테 희생하고 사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자녀분들이 있는 분들, 소띠들은 나보다는 먼저 자식이 먼저 이분들은요.
네.
그래서 아까 앞편에 제가 유튜브 찍을 때도 이 소띠분들은 조상의 기운이 굉장히 많은 띠 중에 한 띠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아마.
네.
그래서 자식의 덕을 많이 봐요.
그 다음 띠가 또 어떤 띠가 있죠?
그 다음에 닭띠.
닭띠 분들.
닭띠분들이 놀지를 않아요. 굉장히 생활력이 강해.
네.
근데도 우리가 왜 티끌모아 태산이잖아요, 닭띠들이.
네.
나한테 쓰는 것보다 식구들한테 투자하거나 이제 이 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네.
그래서 우리 12띠 중에서 제일 꼽으라면 닭띠들. 고생도 많지만 그래도 돈을 갖고 있는 띠들이 많아요.
네.
닭띠들이. 내 먹을 걸 항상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닭띠분들이 이제 조금 조금 티끌모아 태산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섣불리 많이 안 써요, 닭띠분들이.
아, 약간 티끌모아 태산으로 말년을 대박 나는.
네, 손이 큰 것 같아도 절대 안 커요, 닭띠분들이.
자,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또 띠를 하나 뽑아주셨잖아요.
네, 양띠?
양띠분들. 양띠분들은 왜 대박이, 어떻게 말년까지 대박 나는지.
자, 이분들은 굉장히 똑똑해요.
네.
그래서 아마 이 호불호가 굉장히 강하게 갈리는 때가 양띠들이에요.
네.
그래서 남자 같은 경우에는 돼지띠 못지않게 여기는 돼지띠는 아까 고집이 세다 했잖아.
네.
근데 양띠는 성향이 급해요. 굉장히 급해요. 절대 온순한 띠 아니에요.
네.
양띠들이. 불같은 굉장히 불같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사람이 왜 한번 대박 날 때도 있잖아요. 그죠?
네.
이게 터지면 굉장히 무섭게 터지는 게 양띠들이에요.
그렇죠.
이해하셨죠?
네.
쪽박 아니면 대박이거든.
네.
양띠분들이. 그래서 아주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잘 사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양띠분들이.
네.
영악하거든요.
오.
그래서 양띠분들이 통계학적으로 재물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박나는띠 분들 4분 호명해 주셨는데 말년까지 좀 대박 나라고 선생님께서 좋은 기운 좀 팍팍 받으라고 좋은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올 하반기 들어서 가지고 돼지띠, 닭띠, 소띠, 양띠, 물론 띠마다 뭐 돼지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부터 삼재가 들어와요.
네.
사실 양띠하고는.
네.
그래도 말년 운이 있으니까 잠시 2, 3년 저기 삼재에서 힘들더라도 조심히 넘어가면은 말년운은 괜찮다고 봐요.
네. 네. 좋습니다. 오늘도 너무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